삶의 행복을 주는 이야기 1월 13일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천국의 가치를 알려주는 이야기이면서도 또한 천국이 값없는 선물임을 알려주는 복음이기도 합니다. 천국의 가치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야지만 살 수 있는 전부이지만 자기가 가진 것만으로도 누구나 충분히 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개인에게는 모든 것이지만 또한 천국은 모든 사람의 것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의 진정한 가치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한 가지 조건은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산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파는 것, 이것만이 유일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 밭을 사느니라라고 예수님 곧 천국의 주인께서 매매를 이미 보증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모두 이와 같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긍정적인 기대나 관심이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피그말리온 효과가 있습니다. 일이 잘 풀릴 것으로 기대하면 잘 풀리는 것은 물론이고, 안 풀릴 것으로 기대해도 안 풀리는 경우까지 자기 충족적 예언과 같은 말입니다. 1968년 하버드의 교수 로젠탈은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지능검사를 한 후 무작위로 20%의 학생을 뽑아서 우수하다고 하면서 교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다시 지능검사를 실시하자 해당 학생의 성적이 다른 학생들보다 더 향상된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명단에 오른 학생들에 대한 교사의 기대와 격려가 학생의 성적 향상에 영향을 미쳤던 것입니다. 야고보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나는 행함으로 나의 믿음을 너에게 보이리라고 선언합니다. 믿음은 곧 행함을 동반하는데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감추인 보화가 보화라는 믿음이 들기만 한다면 자기의 소유를 다 팔면서도 기뻐하며 행할 것입니다. 이것은 고민거리도 어떤 희생도 어려움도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기뻐 행하는 것이 바로 천국입니다. 이런 기쁨의 삶은 그 밭을 사느니라와 같이 이미 천국을 소유한 삶이기도 합니다. 천국을 얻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면서 만약 불편하고 희생이 되고 불행하게 느끼고 있다면 아마도 천국이 보화임을 아직 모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기쁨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영생을 얻으려는 소망으로 어려서부터 계명들을 지켜온 부자 법관이지만 소유를 팔아 천국을 사라는 제안에 근심하며 돌아가고 말았던 것입니다. 분명합니다. 소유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거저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유를 다 파는 것은 결코 손해나 낭비가 아닙니다. 사실 그 모든 소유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은 천국을 사도록 하시기 위한 선물입니다. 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였습니다.